자, 여러분들 4대5를 이렇게 질 수도 있어요. 네, 사람이라면 4대5를 두 판 연속으로 질 수도 있죠. 그렇게 멘탈이 많이 갈렸을 때 바로 우리는 바삭하게 해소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런키 먹도록 합시다. 자, 우리는 크런키의 시대에 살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아! 다시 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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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 크런키가 아니고 둘렁키였네 이거. NG NG. 자, 여러분들 이렇게 멘탈이 나갔을 때 우리는 크런키를 먹어야 됩니다. 왜냐면 멘탈이 바삭하게 부서졌기 때문에 그걸 바삭하게 해소하기 위해서죠.
아니, 전재환 돈 얼마나 받은 거냐고.
자, 여러분들 그래서 우린 크런키의 시대에 살고 있다.
지금까지 광고해주냐. 김부각도 그렇게 해주지.
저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크크크.
아!
형 진짜 왜 그래?
NG!
정말 없어 보여 유유.
NG! NG NG NG. 다시 해, 다시 해. 자, 여러분들 이렇게 4대5를 두 판 연속을 질 수 있어요. 그러기에 우리는 바로 이 크런키를 맛보면서 바삭하게 멘탈을 케어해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4대5 두 판 연속 졌어요. 바삭하게 박살난 멘탈? 그럴 수 있지. 그렇기 때문에 이 바삭한 크런키를 먹음으로써 우린 기분이 좋아질 수 있다고요. <clears throat> 우린 크런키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아! 씨! 왜? 왜 대체? NG! 몇 개째야? 알 수가 없다. 아, 나 정말 왜 이러는 건지 모르겠네. 하! 자, 세 개 가져왔다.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자, 여러분들 4대5 두 판 연속을 질 수도 있어요. 네, 4대5 두 판 연속을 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바삭하게 터져버린 멘탈, 저는 이 크런키로 케어해야 된다고 봅니다. 왜냐? 바삭하게 터져버린 멘탈이니까 바삭하게 케어한다는 의미죠. 여러분들, 우리는 바로 이 크런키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바삭하게 해소한다. 크런키!
NG! 여러분들, 우린 4대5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바삭하게 캐리가 뭐라고? 대사 다 까먹었다! 인생 망했다. 인생 망했다. 우린 4대 NG 다시 4대5를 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4대5를 두 판 연속으로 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터져버린 멘탈 바삭하게 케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추천합니다. 바로 크런키! 보여주는 부분이죠. 자, 이 바삭하게 터진 멘탈을 바로 바삭하게 케어해 주도록 해요, 오늘. 우린 크런키의 시대에 살고 있다. 크런키! 성공! 컷!
안녕하세요. 롯데제과 광고 한팀 차장 김투수입니다. 제대로 다시 홍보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맙소사 망했다. 이번 판 끝나고 다시 할게요. 아이고, NG. 자, 여러분들 이번 판 끝나고 자, 욕설이 없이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동안은. 키
광고비 안 들어오면 본사도 바삭바삭하게 만들거라는 게 사실인가요, 압둘동지?
안 들어오면 부셔버려야죠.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안 들어오면 부셔버려야죠. 자, 이렇게 이기는 이유는 바로 바싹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애용해 주시길 바래요. 이번에 탈론이나 해볼까? 그만 좀 바싹하라고요? 아니, 너네들 크런키 안 마렵냐? 응? 아니, 크런키 안 마려요? 이렇게 딱 크런키 보면은 먹고 싶은 느낌 안 드냐? 어이! 최면에 걸릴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어? 아니, 크런키 안 마려워요? 지금부터 당신은 크런키를 먹게 됩니다.
너무 바삭해. 짜증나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이 몸 전재환이 왔다! 무시! 야! 너 플래시 왜 써? 나의 부름에 응답하라! 어둠에! 야야야! 얘부터 죽여! 얘부터 죽여! 나이스! 나이스! 왜요? 근데 레드에 관심이 없나 보네요. 관심이 없는 친구에게는 표창을 선물해주도록 합시다. 너는 이미 죽었다. 무시! 한마디 해주죠. 에코야, 얘가 왜 진 줄 알아? 아, 크런키를 안 먹어서 그래. 너도 크런키를 먹으면 잘해줄 수 있어. 꼬우면 크런키 사 먹던가. 그지? 아.
크런키 바사삭 멘탈도 바사삭.